안녕하세요. 오늘은 폴리곤, 바로 그 오리지널 백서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블록체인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확장성 문제라는 게 정말 골치 아프잖아요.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나타난 기술인데 그 핵심 아이디어가 뭔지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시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이더리움처럼 유명하고 인기 있는 블록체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느리고 비쌀까요? 뭐 커피 한 잔 사 마시는데 몇 분씩이나 기다려야 하고 심지어 커피값보다 수수료가 더 나온다? 이러면 누가 쓰겠어요? 그쵸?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폴리곤이라는 해결책을 바로 보기 전에요. 우리가 대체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바로 블록체인의 병목 현상이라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느린 거래 속도, 어떨 땐 막 폭등하는 예측 불가능한 수수료, 그리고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거래량도 너무 적고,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정말 최악의 사용자 경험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딱 그거죠. 출퇴근 시간에 꽉 막힌 1차선 고속도로. 아무리 좋은 차가 있어도 뭐 꼼짝도 못 하잖아요. 바로 이 지점. 이게 바로 블록체인 기술이 더 널리 쓰이지 못하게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이라고 백서에서 딱 꼬집어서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 답답한 상황에서 우리의 주인공 폴리곤이 혜성처럼 등장합니다. 아, 원래 초기 이름은 매틱 네트워크였어요. 아무튼 이 꽉 막힌 문제들을 그냥 정면으로 뚫어버리기 위해 설계된 아주 영리한 해결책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폴리곤의 목표가 이더리움 같은 기존 블록체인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백서를 보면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미 잘 만들어진 거대한 개발자 커뮤니티나 생태계는 그대로 두고 그 꽉 막힌 1차선 도로 옆에다가 쌩쌩 달릴 수 있는 초고속도로를 하나 더 깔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탈중앙화라는 핵심 가치는 절대 포기하지 않으면서 동시에 빠르고 쉽고 저렴한 거래를 가능하게 만들겠다. 이게 바로 폴리곤의 핵심 철학입니다.
그럼 우리가 실제로 이걸 쓴다고 생각하면 과정이 어떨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첫 번째, 이더리움에 있는 내 자산을 폴리곤의 sidechain이라는 곳으로 옮겨요. Sidechain, 이름 그대로예요. 메인도로 옆에 있는 보조도로 같은 거죠. 두 번째, 이제 이 보조도로 위에서 거래를 하는 겁니다. 거의 뭐 즉시 처리가 되고 수수료는 거의 없는 수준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필요할 땐 언제든지 다시 안전하게 이더리움이 하는 메인 도로로 내 자산을 가지고 나올 수 있어요. 어때요? 정말 자연스럽고 매끄럽죠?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는 부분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폴리곤이 이런 마법 같은 효율성을 만들어내는지 그 내부 작동 원리를 한번 같이 들여다보시죠.
핵심 기술은 바로 지분증명 checkpointing이라는 건데요. 좀 어려워 보이지만 풀어보면 간단해요. 먼저 지분증명은 검증인들이 자기 토큰을 담보로 딱 걸고 내가 이 네트워크 보안을 책임질게 하고 약속하는 방식이에요. 근데 여기서 진짜 기가 막힌 아이디어는 이 검증인들이 주기적으로 거래 내역을 사진 찍듯이 스냅샷으로 만들어서 이걸 checkpoint라고 부르거든요. 이걸 이더리움 mainnet에다가 콕 박아서 저장을 한다는 겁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할까요? 폴리곤 체인 안에서는 마음껏 초고속으로 달리다가도 가장 중요한 최종 보안 검사는 세상에서 제일 튼튼한 이더리움한테 맡기는 거예요. 와, 진짜 속도랑 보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기가 막힌 방법이죠.
이 시스템은 크게 두 가지 핵심 역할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보안 계층을 맡은 예치자, 그러니까 검증인들이에요. 이분들이 바로 아까 말한 그 중요한 checkpoint를 이더리움 mainnet에 기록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속도 계층을 맡은 블럭 생산자들입니다. 이들은 소수 정예로 뽑혀서 다른 건 신경 안 쓰고 오로지 1초 내외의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블럭을 만드는 데만 집중해요. 백서에서는 이 이중 구조가 아주 의도적인 설계라고 강조합니다. 속도를 위해서 블록 생산자 숫자를 좀 줄이는 약간의 중앙화를 감수하는 대신에 최종 보안과 검증은 훨씬 더 많은 수의 예치자들에게 맡겨서 탈중앙성을 지키는 거죠. 정말 절묘한 균형점이에요. 그래서 대체 얼마나 빨라지는 거냐고요? 자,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65,536. 이게 뭘까요? 바로 폴리곤 체인 하나가 1초에 처리할 수 있는 이론적인 최대 거래수, 즉 TPS입니다. 기존 블록체인들이 초당 기껏해야 몇십 건 처리할 때 폴리곤은 무려 6만 5천 건 이상을 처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좀 빨라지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차원이 다른 도약이죠.
하지만 폴리곤의 진짜 가치는 단순히 빠르다에서 끝나지 않아요. 이 엄청난 속도와 말도 안 되게 저렴한 비용, 이 두 가지가 만나니까 이전에는 그냥 이건 비현실적이야 라고 생각했던 완전히 새로운 애플리케이션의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겁니다.
백서를 보면 정말 다양한 사용 사례들이 나와요. 거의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결제 시스템, 그리고 은행 같은 중간자 없이 우리끼리 자유롭게 자산을 거래하는 탈중앙화 거래소, 우리가 아는 DEX죠. 또 수많은 아이템이 끊임없이 거래되어야 하는 게임이나 NFT 같은 분야까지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아, 이거 진짜 되겠다 싶은 현실적인 이야기가 된 거죠.
특히 백서에 나오는 이 문구가 핵심을 정말 잘 보여줍니다. 폴리곤은 빠른 속도와 저렴한 거래 수수료 등 교환 플랫폼이 가져야 할 모든 특성을 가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드디어 탈중앙화 거래소 DEX가 우리가 흔히 쓰는 중앙화된 거래소만큼 빠르고 편리해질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정말 엄청난 비전이죠.
자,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시야를 더 넓게 가져가 볼게요. 폴리곤이 꾸는 꿈은 단순히 이더리움을 좀 더 빠르게 만드는 것, 그 이상을 향하고 있습니다.
폴리곤의 궁극적인 비전, 바로 이겁니다. 누구나 쉽게, 정말 쉽게 탈중앙화 앱을 만들 수 있게 해주고 또 이더리움이면 이더리움, 다른 블록체인이면 다른 블록체인, 이 서로 다른 블록체인들끼리 자유롭게 소통하고 가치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의 해결책이 아니라 서로 다른 블록체인 섬들을 연결하는 거대한 다리, 하나의 큰 프레임워크가 되겠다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마지막에 이런 질문이 남게 됩니다. 어쩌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블록체인들의 인터넷이 아닐까요? 폴리곤의 백서는 바로 이 거대한 질문에 대한 하나의 명확하고도 대담한 청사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